아니고. 저 오른쪽이 향적봉 스키장. 좋다. 곤돌라 성인 두 명 편도요.
위에 자고 오시는 건가요?
네.
사만 원 결제할게요.
내일 아침에 몇 시부터 운행해요?
아마 아홉 시 반 정도부터 가능하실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 너무.
도착. 우와. 야, 하나도 안 춥다. 바람도 없네. 프로 사진가와 함께하는 덕유산 여행. 저걸 뭐라더라? 저거 저것도 무슨 이름이 있을 텐데.
곤도라 탑승장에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
<coughs> 영섭 작가님이 촬영 중. 작가님 어디를 촬영합니까?
요거 하나.
저게 상고대 맞지? 지금 눈에 딱 들러붙어가지고. 프로 사진가 눈에 발빠짐 따윈 두려워하지 않는다. 조난당하겠는데요. <laughs> 덕유산 설천봉 뒤에 멋진 상제루인가? 이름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기 건물, 옛날 건물이 멋, 멋집니다. 사람들이 무수히 많고 한국의 겨울 왕국을 즐기고 있습니다. 야, 한 장을 위해 낭만 아이가. 하얀데 카메라만 까마니까 멋지다. 엔디 필터? 아, 그아, 개간지다 지금. 와, 저 뒤에 저게 멋있잖아. 무슨 겨울왕국 가는 것 같잖아 이게. 이 덕유산 여는 곤돌라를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네 시 반 되면은 마감을 시작해서 줄 선 거 봐. 와, 줄이 진짜 끝도 없다. 스키 타는 사람, 사진 찍는 사람, 눈 구경하는 사람, 취미가 다양합니다. 밀리터리 장갑까지. 우리가 오니까 딱 구름이 거쳐지, 거치네요, 영수씨. <laughs> 멋지죠? 거의 뭐 요 정도 뭐 히말라야지 뭐.
나도 명섭 씨 나오니 좋다. 명품 사진을 또 찍어주고. 와, 이 아이젠이 없으니까 막 미끄러지면서 힘들어. 진짜 이게 기술이 좋아, 자본이. 곤돌라 없었어 봐. 이거 나이 든 사람 이런 데 오고 싶어도 뭐 우리도 올라가면 생고생해야 되는데.
그렇죠.
아, 곰탕이야. 덕유평전 가도 곰탕일 것 같긴 한데. 왜 근데 산 꼭대기만, 아까 다른 산은 구름이 없었는데 여기만 딱 걸려 있었잖아요.
네.
그런 거 보면 참 왜 그런지. 구름층이 요만치인데 산이 높으니까 그거 걸렸겠지? 요, 요런 데도 포인트인가 보다. 와, 나무가. 내가 카메라 들고 있을게. 바꿔요.
네? 아니요.
이 나무 봐. 태풍과 바람을 견디며 살아온 덕유산 나무. 이 정도 나무면 명섭씨 아무데나 못 보잖아. 거의 한 천 미터 이상 가야만이 보이지, 이런 거. 와, 이런 거 봐라. 야, 진짜 오늘 바람도 없고 기가 막힌 날이다. 이런 날에 조금만 맑으면 막 밤에 운해 끼고 막 멋질 텐데. 여기는 현재 칸첸중가 해발 육천 미터 상공. 명섭씨 다 왔다. 네. 내가 알기로는 여가 아니다, 안 닿았다, 안 닿았다. 더 가야 더 가야. <laughs> 오늘 덕유산이 우리를 허락해가지고 향적봉 꼭대기에 도착을 거의 다 했다. 이야, 눈사람 만들었어.
정상석에서 사진 하나 찍고 가야죠.
예. 이거 새로 한 거야. 명섭씨 왔다고 또 하나 해줬네, 얘들이. 덕유산이 허락해서 왔다. 향적봉. 혹시 올라오신 데가 대피소인가요? 지금 여기로 대피, 여기로 가면 대피소 나오죠? 예, 감사합니다. 하얀 세상에 카메라보이 까만 게 명섭씨하고 내밖에 없다, 여기 지금. 야, 홍길이 형님. 어. 우와. 왜?
빠졌어.
<laughs>
<laughs>
기분데 왜? 발로 본 거야?
형님 영상 찍으려다가
아, 조심해. 여기가 대피소 맞나? 저 아저씨 약간 내 기억에, 예?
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안 멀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좀 보여야 되는데. 이렇게 안 멀었는데. 아, 긴가민가 하네.
지도 펴볼까요?
지도?
네.
아, 반대네.
아, 이제
네. 지금 완전 반대로 내려왔네.
저 아저씨가 대피소가 분명 있다 했는데. 이게 봐봐, 만약에 혼자의 초행길이었다. 그럼 여기서 한 삼십 분 내려갔다. 그럼 뭐 되는 거야? 도착! 이상한 데로 빠져가지고 백련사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왔네. 파티를 하고 있네요, 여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그 아까 전화했던 김성환하고, 예, 두 명요.
김성환이? 김성환? 네. 매점은 일곱 시까지만 해요.
네.
어, 아홉 시 소등이고, 내일 오전 아홉 시 전까지는 퇴실해야 되고, 예, 그리고 안에서 음식물 드시면 안 되고, 잘 때 전화기 무음으로 해놓고 자고, 그리고 가지고 온 쓰레기는 반드시 가지고 가야 돼요.
아홉 시요? 예. 네. 네. 감사합니다. 와, 눈이 봐봐. 일 미터 넘게 온 거야. 나도 이거 인상이 때문에 알았는데. 안에?
네, 바람이 많이 불어서.
들어갈까?
네.
그래, 들어가자, 그럼. 등산하고 풍경도 풍경인데 요 맛도 엄청나더라고. 아, 맛있다. 봐봐, 일, 이래 보면은 진짜 일 미터 삼십이겠다. 영화 히말라야 보면은 하여튼 올라가다가 밤이 된 거야. 그러니까 바람 안 부는 절벽 같은 데 붙어 자더라고. 그러니까 요런 날씨에 그냥 벽에 붙어 자, 자더라고 그냥. 덕유산 눈사람. 봐봐, 남덕유산 십오. 그러니까 남덕유에서 요까지 종주를 하는 거예요. 하여튼 뭐니 뭐니 해도 덕유평전을 봐야 지대로거든. 왠지 이거 상할 것 같아. 이거 싸가내면 되지. 오. 매점이 지금 안 하네. 햄버거만 먹어요.
뭘 공부 가시나요?
눈을 안 치워놨어요.
아니, 아니, 그냥 가장 젊은 피니까 몇 살이 <laughs> 가능할까?
가스, 가스 빌려드릴게요. 네, 금방 가져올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잘 먹습니다. 계란하고. 나의 잠자리. 겁나게 더워, 대피소. 자기 전에는 적당한데 잘 때는 엄청 덥거든요. 더워서 잠도 못 잔 사람도 있고, 나는 몇 번 경험해가지고 창가에서 잤습니다. 시원하게 잤어요. 이불 잠바, 잠바 덮고. 대피소 가는 길인데 조명에 눈에 굉장히 이뻐요. 원래는 대피소 지나서 이 길로 가야 중봉이 나오는데, 중봉도 나오고 멋진 나무들이 나오는데, 어우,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. 너 돈 가져왔어. 이분이 그래 대장님이다. 중봉은 혹시 오늘, 오늘은 못 가는 거죠?
며칠 동안 못 갈 겁니다. 저희가 지금 눈이 엄청 쌓여가지고 천천히 지금 조금씩 조금씩 레슨을 해나가니까
네. 근데 그런 제설은 여기 국립공원 직원들이 해주는 거예요?
직원들이 가고 싶죠?
아, 그렇죠. 거기 가야 좀 나무들도 있고 그런데. 하산 시작! 하산이랄 것도 없다. 삼십 분만 가서 뭐 저거 타고 가면 되지. 이 바람 소리도 참 듣기 좋아. 와, 멋있다. 조난당하신 것 같은데 누워있으니까. 명섭씨 삼각대 한번 빌려줄 수 있어? 삼각대 한번 빌려줘. 아, 이게 내 거랑 뭐가 안 맞나? 내게 좀 작을 수도 있을 거야. 작나? 됐어. 명수씨 내가 할 줄 모르겠다. 딱 요 상태로 고정해줬으면 좋겠는데. 어, 좋다.
네.
딱 좋다. 저서 둘이 싹 걸어오죠. 멋질 것 같은데. 예. 카메라 안 넘어지겠죠? 이 추운데 왜 이래 돈 내고 줄 서서 이렇게까지 올까? 와, 장관이다.
<laughs> 좋댄다. 아, 저기 이쁘다, 명수씨. 일본 같다, 진짜. 일본. 러브레터.